오늘도 귀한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날 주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어제의 모든 고단함을 물리쳐 주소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면 새롭게 풀어갈 실마리를 주시고 새로운 마음과 눈을 주셔서 어제보다 나은 하루를 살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그들과 함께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들이 가는 모든 길을 인도하시고 안전하게 하소서. 특별히 이 나라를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이 시기에 나로 살게 하셨으니 더욱 평화의 때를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운행하심을 믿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주님은 일상처럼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땅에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임하기 원합니다. 내가 머무는 모든 곳에서 화평케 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평안이 없는 곳에 평안을 부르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기쁨이 없는 곳에 기쁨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